머니치킨님 같이 가요.
왜 안 왔어요?
이렇게 같이 찍어볼까요, 머니치킨님?
왜?
머니치킨 들어줘요.
왜요?
팔 일로 들어줘요.
음.
이렇게. 자, 이제 그렇게 감 찍은 거야, 찍은 거야. <laughs> 어때요? 임장하니까?
네? <laughs> 뭐, 뭐 했죠, 임장?
임장? 그러니까 저희가 아파트를 보러 왔어요.
네.
매매를 하고 싶은데 머니치킨님 회사가 판교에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셔틀버스 되는 네, 인덕원으로 보고 왔고, 오늘이 이제 토요일인데 오월 첫째 주에는 부동산들이 다 쉰다 해서 안에는 볼 수가 없고 일단 이게 흐름을 보러 왔어요.
인덕원역. 음. 음.
근데 맞아요.
동네 분위기를 보러 왔고요. 네. 아무래도 우리가 안 사는 동네를 가야 되니까 그 동네를 이제 드라이브로 하면서 이제 오게 됐죠.
음, 음.
근데 가격대를 아무래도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일단은 그 가격에 맞춰서 좀 오월 오일쯤에 한번 부동산도 방문할 예정입니다.
음. 이게 여기 역 근처, 공원 근처 아파트들이 다 칠억 팔천으로 가격대가 꽤 있는 편이에요, 아파트가. 그쵸?
음.
고 공원이 이제 여기가 한 이십오 년 된 공원이라서 정말 조성이 잘 돼 있고 나무도 되게 잘 돼 있어요.
어? 그러면 살고 싶으신가요?
아직 잘 모르겠어요. 그 내부를 안 봤기 때문에. 사실 저희가 이제 임장 한 세 번 갔던 자양동보다 사실 자양동이 이제 서울이고 워낙 좋긴 한데, 그러니까 풀 수리, 아 그래요?
음. 음. 차는 저기 있다.
어, 수리 풀로 된 인테리어 된 데 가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이제 약간 오빠의 지인들처럼. 그리고 오빠 좀 들어줘. 그래 잘 나오네.
저 지금 팔 아파요.
아 그래?